우리는 완벽해지기 위해 애를 씁니다. 실수하지 않고 부족함 없고 누구에게도 흠잡히지 않길 바라죠. 그런데 이상하죠. 그렇게 애쓸수록 마음은 더 불안해지고 여유는 점점 사라져요. 완벽해지려는 그 마음이 오히려 우리를 조이기 시작한 겁니다. 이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완벽해져야만 할까요? 안녕하세요, 와이목입니다. 완벽하려는 그 마음, 결국 우리를 가장 지치게 만든 마음이죠. 수백만 독자의 삶을 바꾼 작가 모건 하우절은 불변의 법칙에서 완벽을 향한 집착이 마음의 평온을 무너뜨린다는 메시지를 전해요. 그 속에 담긴 완벽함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에 더해진 저의 생각을 함께 들어보시죠. 세상은 결코 완벽하지 않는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완벽해지려고 애쓴다. 흠 잡을 데 없는 선택, 빈틈없는 계획, 실수 없는 하루. 모든 걸 통제하려는 마음은 오히려 삶을 더 불편하게 만든다. 세상은 원래 불완전한 법칙들로 이루어져 있다. 완벽함이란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 기준일지 모른다. 저자는 말한다. 완벽을 쫓기보다 불완전함을 받아들인 태도가 더 현명하고 더 평온한 선택이라고. 기준을 낮추는 것, 마음속 숫자를 백이 아니라 팔십쯤으로 바꾸는 것, 조금 부족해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것. 그 느슨함 속에서 우리는 오히려 더 단단해지고 더 자유로워질 수 있다. 이런 모습은 스포츠에서도 자주 보인다. 너무 잘하려는 선수는 자꾸 실수를 반복하고 연습한 그대로 평온한 마음으로 임하는 선수가 더 좋은 결과를 낸다. 그 선수들의 표정에서, 그리고 편하게 해 라고 말해주는 동료들의 목소리에서 그 여유의 힘이 느껴진다. 빠르게 움직이는 세상에서 멈추고 덜어낸다는 건 어쩌면 가장 용기 있는 선택일지 모른다. 늘 무언가를 해야 할 것 같고 한순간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압박 속에서 우리는 자주 쉼의 가치를 잊곤 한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비워야 채울 수 있다는 단순한 진리다. 과일나무가 열매를 맺기 전 스스로 가지를 쳐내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때때로 덜어냄을 통해 더 깊어질 수 있다. 무언가를 멈추고 쉬는 시간은 단순한 낭비가 아니다. 오히려 다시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준비의 시간이다. 심리학자 켈리 맥고니걸은 이렇게 말한다. 쉬는 시간은 단순한 멈춤이 아니라 회복과 성장의 기회다.
뇌과학자 앤드류 후버만도 덧붙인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 속에서 뇌는 가장 깊은 회복을 시작한다. 이처럼 진짜 회복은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 일어난다. 잠시 멈춤, 조용한 침묵, 텅 빈 시간 속에서 우리의 마음은 다시 스스로 회복하고 정돈하고 정화된다. 잠깐의 휴식이야말로 삶에 다시 온기를 불어넣는 순간이다. 완전히 멈추는 시간. 그 속에서 우리는 쌓인 피로를 덜어내고 흐트러진 마음을 가만히 정돈할 수 있다. 그러고 나면 다시 나를 채울 수 있는 여백이 생긴다. 잘 비워낸 사람만이 다시 건강하게 채울 수 있다. 마음도 마찬가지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 그 느긋함 속에서 우리는 조금 더 단단해진다. 아인슈타인은 말했다. 나는 일부러 시간을 내서 해변을 오래 산책한다. 내 머릿속에 일어나는 일에 귀를 기울이기 위해서다. 생각이 막힐 때 그는 조용히 걸었고 가만히 천장을 바라보며 머릿속 장면을 마음속에 그려보았다. 사실 산책은 아인슈타인 같은 천재들만의 습관이 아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걸을 때 비로소 생각이 정리가 되고 마음이 평온해진다고 말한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산책이 필요하지 않을까? 산책은 단순히 걷는 것이 아니다. 걷는 동안 복잡했던 생각은 하나씩 정리가 되고 무거웠던 마음도 조금씩 풀어진다. 어느 순간 아무런 예고 없이 좋은 생각이 스르륵 떠오르기도 한다. 조용히 집중하고 편안하게 몰입하는 상태. 바로 그 순간 창의력은 고개를 든다. 몸을 움직이는 동안 지친 뇌는 조금씩 회복되고 마음도 천천히 단단해진다. 바쁘게 살아가는 하루 속에서 산책은 잠시 나를 되돌아보게 한다. 천천히 걷는 그 순간만큼은 무언가를 해내야 한다는 압박에서 조금은 자유로워질 수 있다. 그 여유의 걸음 속에서 우리는 더 명확한 생각을 얻고 더 평온한 마음을 만난다. 우리는 종종 누군가를 돌보느라 정작 나 자신을 돌보는 일에는 소홀해진다. 바쁜 하루 속에서 내 감정은 뒷전이 되고 나의 필요는 괜찮아 라는 말 한마디로 묻히곤 한다. 하지만 진짜 평온은 내가 나를 잘 돌볼 때 비로소 시작된다.
어떤 특별한 변화가 아니라 아주 사소한 습관, 작은 루틴에서부터 말이다. 하루를 시작할 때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는 것, 저녁에 십 분쯤 나를 위해 글을 써보는 것, 휴대폰을 내려놓고 고요한 음악을 듣는 것. 이런 작은 루틴은 단순한 반복이 아니다. 그건 나에게 보내는 신호다. 나는 괜찮아. 오늘도 잘하고 있어. 그 말을 매일 나에게 들려주는 일이다. 사람은 습관에 따라 만들어진다. 그리고 그 습관 속에서 나를 아끼는 방식이 담겨 있다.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작은 행동이 결국 우리의 삶을 이루는 분위기가 된다. 그 루틴이 평온한 것이라면 우리의 하루도 서서히 평온해질 수 있다. 조금씩, 아주 천천히. 하지만 확실히 나를 돌보는 시간. 그 시간이 쌓이면 우리는 더 단단해지고 더 지치지 않는 사람이 되어간다. 우리는 늘 빨라야 한다고 배워왔다. 눈에 띄어야 하고 앞서가야 하고 멈추면 안 된다고 말이다. 하지만 정작 삶을 깊이 있게 만들어주는 건 빠름이 아니라 느림이다. 완벽이 아니라 평온이다. 조금 늦더라도, 조금 부족하더라도 나는 나의 속도로 가겠다고 말하는 것. 그건 결코 나약함이 아니다. 그건 나를 믿는 용기다. 빨라지는 세상 속에서 느리게 걷는 사람은 눈에 띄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그 사람은 길을 잃지 않고 자기만의 길을 가고 있다. 지금 내가 느린 게 아니라 세상이 너무 빠른 건 아닐까? 서두르지 않기로 한 오늘의 결심이 오히려 내 삶을 가장 멀리 데려다 줄지 모른다. 그러니 오늘 조금 더 천천히, 조금 더 나답게 그렇게 살아가기로 하자. 감사합니다. 와이목이었습니다.